안녕하십니까, 백한량입니다. 오늘 영상은 별건 아니고요. 희대의 자산가라는 이제 칭호에 대해서 한번 알아가 보고 지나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희대의 자산가가 무엇이냐, 희대의 자산가가 뭐냐라고 이제 가장 처음 이제 이유 뭐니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희대의 자산가란 남만무역에 정통하고 은행의 상객이 되어 경험과 명성을 얻은 상인을 일컬어 희대의 자산가라고 합니다. 자, 뭐 이런 건 여러분들이 딱히 궁금한 건 아닌 것 같고요. 일단은 효과를 알려드릴게요. 올려받기 최대 삼십 퍼센트, 근처에 있는 제자에게 이제 올려받기 삼십 퍼센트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바로 그 직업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그 칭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어려워요. 이제 해야 되는 게 많아요. 자, 일단 첫 번째 조건이 있습니다. 자, 일단 교역 레벨 팔십 이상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역 명성이 삼십육만 이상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금액이 팔억입니다. 팔억이 있어야 돼요. 자, 보시면은 희대 자산가가 있죠. 자, 여기서 돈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돈을 빼게 되면은 희대 자산가가 자, 어디 갔죠? 보시다시피 없어집니다. 하지만 다시 돈을 넣으면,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간만입니다. 자, 다시 돈을 넣으면 희대 자산가가 빠바밤 다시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남만공헌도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요. 남만공헌도가 무엇이냐? 남만 거래를 많이 하면, 이제 정확히 얘기해서 남만 거래를 할 때 받는 공헌도입니다. 이게 왜 많이 필요하냐? 자, 남만공헌도 사만을 채워야 됩니다. 그것도 국가별로 사만을 채워야 됩니다. 한 국가당 사만이라는 얘기예요. 자, 보시면은 자, 이 문화공헌도라는 게 있는데 공통입니다. 공통이에요. 하나만 따로가 아닙니다. 공통이에요. 자, 이렇게 사만을 채워야 희대의 자산가라는 게 뜨게 됩니다. 자, 그럼 남만공헌도를 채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이, 깜짝이야. 아, 공칠공칠육 님 소중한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마워요. 자, 남만공헌도 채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거래를 많이 하시면 되는데 어떤 거래를 해야 되냐? 내가 이제 왔을 때 여기에 부족한 물품을 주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물품을 많이 가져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적은 물품으로 많은 물품을 가져갈 때 희대의 자산가를 얻을 수 있는 공헌도가 상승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와인을 많이 가져왔었어요. 와인이 퍼센티지가 확실히 좋거든요. 우대해줍니다, 많이. 그리고 이제 와인을 가져가고, 그, 가져오고, 그 다음에 이제 타네가시마 총 많이 가져갔어요. 예, 타네총 많이 가져갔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퍼센티지가 높은 거, 높은 거 가져가야 돼요. 자, 그리고 타네총이라던가 아니면 미술품 어딨냐. 자, 미술품. 일본화를 많이 가져갔습니다. 이렇게 높은 거. 높은 거 위주로 많이 했어요. 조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 뭐냐, 안동 소주 많이 펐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만 같은 경우에는, 대만은 이제 좀 독특하게 했어요. 여기 마닐라, 마닐라에 가서 서양서적 만들어 와서 바꾸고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남 같은 경우에는 이것저것 복합해서 했습니다. 참고로 이제 혼자 하시기 힘들다 그러면은 아는 분들이랑 가서 이제 제가 바꿔줄게요 한 다음 아는 분들이랑 와서 전용무역 증명서를 사용해서 올리시면 편하게 올릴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제 아는 분들 계속 데리고 오면서 계속 퍼다 날랐어요. 꾸준하게 퍼다 날랐습니다. 그렇게 해서 공헌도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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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만 합산해서 이제 십육만을 채우면, 정확히 얘기해서 이제 한 국가당 사만이죠. 사만을 채우면은 모든 조건이 달성됩니다. 교역 레벨 팔십, 명성 삼십육만, 예금 팔억, 남만 네 명, 네 개의 남만, 공헌도 사만을, 각각 사만을 하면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니, 한양님, 사만 채우기가 그렇게 어려운데 왜 굳이 딴 겁니까? 올려치기 삼십 퍼센트를 받기 위해서예요. 올려치기 삼십 퍼센트. 이게 어느 정도냐? 육두구 메이스 삼만 원짜리를 사도 퍼센티지가 어느 정도 괜찮은 데서 갖다 팔면은 손해가 없어요. 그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일반 올려치기 퍼센티지가 몇 퍼센트죠, 여러분? 혹시 일반 올려치기 퍼센티지 아시는 분 있나요? 참고로 max입니다. 음. Max예요, max.
뭐 따로 뭐 아는 분은 없는 것 같네요. 어, 퍼센티지는 아는 분은 없는 것 같네요. 어쨌든 세 번 올려치기니까 십 퍼센트씩 세 번을 올려치면 삼십 퍼센트. 어. 어쨌든 삼십 퍼센트까지 올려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말 그대로 상인 전용 스킬이라고 할 수 있는데 굳이 필요하냐 물으신다면 저는 없어도 상관은 없어요. 약간 손해볼 뿐이야. 근데 있으면 좋다라는 겁니다. 있으면 확실하게 좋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대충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렇게 막 중요한 정보, 상인한테는 중요한 정보죠. 네. 다음 영상에서도 어, 유용한 이야기들 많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체감이 확 와요. 그렇다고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